안녕하세요 여러분, 어떻게 지내셨어요? 저는 이렇게 농사 지으면서 날마다 이렇게 바쁘게 지내고 있어요. 여러분도 이렇게 아이들 이렇게 한번 쳐보세요. 20일 정도면 이 정도 아이가 얼굴을 이렇게 빠꼼히 내밀 겁니다. 이렇게 한번 쭉 보세요. 제가 요즘 어떻게 해서 바쁜지. 자, 이렇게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한번 보시고. 판매 영상 들어가겠습니다. 이 아이는 고은진이고요. 제가 며칠 전에 아이를 자구를 따서 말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랑 요 옆에 자옥의금, 이 아이는 뿌리가 있는 아이고요. 이 아이 이렇게 세트로 55,000원에 갑니다. 두 번째 아이고요. 이 아이는 블루진 쌩얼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. 그리고 킨주 마리아. 요 두 아이는 이렇게 뿌리가 다 내린 아이들이고요. 요 아이들은 사이즈가 워낙 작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55,000원에 세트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이렇게 아이 보시고 킨주 아이도 보시고. 요즘은 날씨가 선선해져서 아이들 컷하기 좋고요. 또 잘 마르고 또 뿌리도 잘 내리는 그런 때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지금 시작하셔도 되거든요. 지금 시작하시면 또 금방 뿌리 받아서 겨울을 나겠죠. 3번 아이는 블루진이고요. 이렇게 아주 펄감 좋죠. 이렇게 스타버스 이 아이는 저희가 이제 친지 얼마 안 돼서 뿌리가 이제 내려요. 그래서 저렴이 드립니다. 스타버스하고 블루진하고 해서 55,000원에 드립니다. 4번이고요. 이 아이는 경산입니다, 여러분. 이 아이 제가 이렇게 보이시죠? 쳤습니다. 이 아이도 며칠 전에 쳤기 때문에 말랐고, 이 아이 클라우드 킨입니다. 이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 아이도 여기 보시면 이렇게 쳐서 말랐습니다. 이렇게 보시고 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예쁘게 잘 들어왔죠? 이렇게 복륜으로 잘 들어왔습니다, 여러분. 이 아이는 6만원에 데려가시면 됩니다. 오늘은 세트고요. 4번까지 구성했습니다.
하나 더 드릴까? 오늘 제가 출근해서 오늘 아이들을 쳤습니다. 이렇게 아직 덜 말랐는데 말려서 보내달라 하시면 제가 또 말라서 보내드립니다. 이렇게 잘 말려서 보내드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. 요 아이 보시면 이렇게 지금 속에 잎장 보시면은 잎 속에 그 아이들 잎 숫자가 굉장히 많지요. 이렇게 그래서 사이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사이즈는 이렇게 재드려야 되지. 사이즈는 자, 사이즈는 5cm, 6cm 거의 되고요. 요 아이도 6cm, 겉으로 보기에는 6cm가 나옵니다. 또 화면상으로는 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실제로 보시면 딱 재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. 요 아이는 4.5 정도 나옵니다. 이렇게 재면 많이 나오겠지만 이렇게 재서 4.5 나옵니다. 요 아이, 요 작은 아이 1번 아이는 45만원에 드리고요. 요 큰 아이들은 55만원에 드립니다. 뿌리 없는 아이고요. 또 원하시면 뿌리 또 제가 잘 내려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 지금 킵 받고 있습니다. 여러분. 최신식 금 전용 하우스고요. 또 문의하시면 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전화 주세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 행복하세요.